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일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이재명과 한동훈 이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짚어드리면 두 사람 모두 지지자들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 단 한 사람만의 권력욕을 위한 정치를 한다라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키높이 구두를 애용한다는 것입니다. 한동훈도 이재명도 키가 작다는 거 다 아는 사실인데 여성들이 하이힐을 신는 것처럼 남자 정치인이 지나치게 높은 구두를 특별 제작해서 그렇게 패션 스타일링에 신경 쓴다라는 것은 정작 챙겨야 할 민생은 뒷전이구나 라는 생각을 자동으로 하게 만듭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제 이재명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모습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속굽까지 합하면 오 센티미터는 되어 보이는데 김혜경이 신은 구두 굽보다도 더 높습니다. 이렇게 하이힐을 신고 다니다 보니 피곤함이 가중돼서 조수미 씨가 노래를 부르는 공연을 보는 와중에도 꾸벅꾸벅 졸고 그랬던 거겠죠. 하이힐을 신고 외적인 부분에 쏟을 열정이 있으면 그 열정으로 원화 가치나 좀 끌어올리는 데 열중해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주말이 시작되기 전 지난 금요일 원달러 환율이 종가 기준 천사백칠십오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사월 이후에 칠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종가 기준 천사백칠십오 원이지 장중 한때는 천사백칠십육 원까지 치솟으면서 금융시장의 불안 심리가 폭발적으로 드러났는데, 더 심각한 문제는 원화가 글로벌 통화 가운데, 전 세계 통화 가운데 가장 큰 폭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의 엔화, 유럽의 유로, 파운드, 심지어 동남아 신흥국 통화 역시 우리나라 원화보다 낙폭이 훨씬 적습니다. 이게 지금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 단순한 환율 변동을 넘어서서 대한민국 경제가 글로벌 시장에서, 세계 시장에서 최약체 통화로 평가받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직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원화 가치에 국민들은 지금 비상이 걸렸는데 이재명은 지금 대응책조차 내놓지 않고 하이힐 신고 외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대를 넘어서는 상황은 수입 원자재나 기름값 등의 에너지 가격을 급등시켜서 제조업과 중소기업의 원가 부담을 키우게 되고 해외에서 생활 필수품을 들여오는 소비자 물가에도 직격탄을 주기 때문에 서민 가계의 생활비 압박과 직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환율 불안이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 전반으로 확산되는 악순환을 낳게 되는데 이재명은 고공행진하는 환율을 막기는커녕 본인 재판 막는 데만 혈안이 맺혀 있습니다. 탄핵은 야당 머릿수가 부족해서 가능성이 희박하다면 이재명이 받고 있는 중이었던 그 다섯 개 재판이라도 하루빨리 재개해야겠죠. 이재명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이 나라의 미래가 없다는 위기감을 맞닥뜨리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전국 각지에 모여서 이재명을 재판하라 라고 힘차게 외쳤습니다. 이재명을 재판하라고 외치는 청년들을 지나가는 시민들이 보면서 많은 호응을 해줬는데 가장 많은 인파가 몰렸던 서울 홍대 거리 모습 잠시 보시겠습니다.
누구일까? 윤 대통령 석방하라. 누구일까? 누구일까? 미친 개다! 대장동 특검이! 대장동 특검이! 대장동 특검이! 우편투표 폐지!
배임의 우두머리 이재명 재판 즉각 재개하라 뿐만 아니라 양곡관리법 폐지, 화교 혜택 폐지, 우편투표 폐지도 외치고 민생회복 쿠폰을 중국인에게 왜 주냐, 중국인 전세계 선거를 조작한다 등등등 많은 문구의 팻말을 들고 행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청년들이 강조하고 있듯 우리나라가 고-, 중공화 돼가고 있는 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죠. 제가 어제 뉴스 기사를 보다가 정말 너무 어이가 없었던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께 잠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사 내용은 입사 사 개월 만에 쓰러져서 하반신 마비가 돼 휠체어를 타고 복귀한 앵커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앵커는 우리나라 앵커가 아니라 중국 앵커였습니다. 중국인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으로 하반신 마비가 돼서 방송계를 떠났다가 휠체어를 타고 복귀한 중국인 여성 앵커의 사연을 전한 기사였는데, 이 앵커가 글로벌 스타도 아니고 세계적인 영화배우도 아니고 중국 사람들만 아는 방송 앵커인데 다른 언론도 아니고 조선일보가 이런 기사를 쓴 것입니다. 이 기사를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니, 우리가 중국 후난티비 휠체어 앵커 사연까지 알아야겠니? 한국인이 이런 것까지 알아야 합니까? 찌째명 씨? 기자가 돌았나? 중국인 기자인가? 중공 애들 하반신 마비된 게 우리한테 무슨 뉴스거리라고 기사에 올리나? 중공 소식을 왜 대한민국 국민들이 알아야 하나요? 여기가 지금 중공입니까? 이런 댓글들만, 실제로 이런 비난 댓글들만 가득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이 기사를 올린 카테고리는 정치, 경제, 사회, 생활, 세계 중 세계 카테고리이긴 했습니다. 세계 카테고리에 기사가 담기긴 했습니다만 전설의 뭐 스페인 보물선 유물이 일부 공개된 소식이라든지 회춘하려고 수십억 원을 퍼부은 미국의 억만장자라든지 이런 소식 정도는 돼야 세계 카테고리에 들어갈 만한 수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슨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는 중공 앵커 얘기를 세계 뉴스 기사에 싣습니까?
조선일보 김가영 기자는 중공 앵커가 책을 출판했다고 전하기도 했는데 중공 앵커가 중국에서 책 펴낸 걸 책팔이를 하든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아서 뭐하냐 이 말입니다. 이딴 기사 쓸 시간 있으면 이재명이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하이를 애용하고 있다. 이런 기사를 쓴다면 훨씬 더 많은 클릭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하는 바입니다. 다시 우리, 우리 청년들의 감동적인 행진 이재명을 재판하라 얘기로 돌아와서 이재명 재판 재개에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조희대 대법원장이죠. 조 원장이 혹여라도 이재명 재판 재개 지시를 내리진 않을까 조마조마해하고 있는 민주당은 행정직 공무원들로 구성된 법원 노조의 내부 설문 하나만을 들고 조희대 대법원장 거취를 운운하고 나섰습니다. 법관은 단 한 명도 참여하진 않은 투명하지 않은 평가를 갖다가 마치 사법부 전체의 불신인 양 포장을 해대고 급기야 대법원장으로서 적합하지 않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법원장 자격이 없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해당 평가에서 조 대법원장이 최하위 기록했다. 뭐 사법부 구성원조차 대법원장을 신뢰하지 않는다. 이러고들 있는데 직위한 판사를 압수수색하고 룸사롱 사진이다 뭐다 해서 압박하고 있는 것처럼 조희대 대법원장 당신도 제발로 알아서 그만둬라. 그만둘 거 아니면 이재명 재판 재개는 할 생각을 하덜덜 말아라. 라는 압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민주당의 이러한 압박, 조 대법원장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당 평가에 대한 사실관계를 따져보면 그 평가에는 법관, 그러니까 판사가 단 한 명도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평가를 실시한 법원 노조는 뭐 행정이라든지 전산, 집행 업무를 맡는 일반직 공무원 조직이었고 사법 판단을 담당하는 판사들과는 전혀 다른 집단입니다. 법조계 사람들이라고도 할 수 없는 일반직 공무원 평가를 갖다가 사법부 전체 민심으로 해석한다면 국내 거주하고 있는 중국인들 민심을 우리나라 사람들 전체 민심으로 해석하는 것과 같은 것이고 프로야구 구단에서 야구 선수들이 아니라 프런트 직원들 만족도 조사를 근거로 일 군 감독을 당장 교체해라 라고 압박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지난 오월 대선을 앞둔 시점에 대법원이 당시 이재명의 선거법 사건을 파기환송한 뒤로 고등법원으로 되돌려보냈죠. 그 뒤로 조희대 대법원장은 민주당의 상시 표적이 돼 있습니다. 그냥 무죄를 때려주면 될 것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해? 라면서 이재명의 정치적 운명을 가르는 판결을 조희대 대법원장이 주도했다라고 생각하는 민주당은 어제만 하더라도 정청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맹폭을 퍼붓는 망나니 같은 폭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란 때는 왜 사법부 독립을 외치지 않았냐. 계엄이 성공했으면 사법부는 계엄사령부 발밑인데 그때는 왜 조용했느냐. 그러니까 조희대는 대법원장 자격이 없다는 것이다. 정청래는 이렇게 말했는데 머리가 나쁜 겁니까? 공부를 못하는 겁니까? 아니면 둘, 둘 다입니까?
제가 돌대가리냐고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둘 다입니까? 여당의 당대표 수준이 왜 이렇게 처참한 수준인지 모르겠습니다. 논리적으로도 말이 안 맞고 억지도 이런 억지가 또 있을까요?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할 때나 그 이전이나 민주당 니네처럼 이재명 판결에 대해 불만을 품고 민주당한테 불리한 판결을 내리는 판사 뒷조사에서 괴롭히고 내란전담 재판부를 만들겠다느니 뭐 대법관을 수십 명으로 늘리겠다느니 그런 상상을 뛰어넘는 일, 상식을 벗어나는 일 윤 대통령이 한 적 있습니까? 계엄이 성공했으면 사법부는 계엄사령부 발밑인데 그때는 왜 조용했냐고요? 비상계엄 성공 실패 여부를 떠나서 비상계엄은 헌법 제칠십칠 조에 의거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삼권 분립하에 행정부와 다른 부처인 사법부의 수장이 대통령의 고유 권한에 대해 따지고 말리는 게 오히려 잘못된 행태이지 어떻게 조용히 있었던 걸 따지고 물을 수가 있습니까? 비상계엄 땐 조용하더니 지금은 왜 그렇게 사법부 독립을 당당하게 말하고 있나? 조희대 대법원장의 그런 모습은 대법원장 자격이 없는 것이다. 어떻게 이런 논리가 성립될 수가 있나요? 정청래의 이런 주장은 정청래 본인 스스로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겠다, 사법부를 민주당 정권하에 인민재판부로 만들겠다라는 걸 자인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청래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부를 무력화하는 비상계엄 내란 때는 침묵하다가 이제 와서 사법부 독립을 외친다라고도 했는데 말은 참 잘 갖다 붙입니다. 누가 좀 정청래 귓구멍에 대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문을 큰 소리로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는 그 목적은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함이었지 사법부를 무력화하려는 목적으로 계엄을 했습니까? 말 만드는 기술은 정말 기똥찹니다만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었고 민주당이 지금 하는 짓들은 진정 내란이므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부 수장으로서 사법부의 독립성을 지켜내려 하는 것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님을 우리 국민이 잘 알고 있어야 하겠고 정청래의 말놀림에 속아 넘어가는 수준 낮은 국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민주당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용기를 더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 삼권 분립의 이유는 서로가 서로를 견제해야 하기 때문인데 이재명 정권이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한 상태에서 사법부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북한과도 같은 체계를 만드는 일에 침묵하고 비겁하게 숨어버린다면 그거야말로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법원장 자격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애국민들이 간절히 염원하고 있는 이재명 재판 재개에 용기를 내주길 바라면서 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